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하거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대충 하거동 하거동 하면은 좀 아실 것 같아요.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여기 위치가 이 정도구나 라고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여기는 하거동에서도 초입 부분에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내권과 조금 더 좋은 접근성을 가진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 뒤에 보이는 단층입니다. 단층에 복층이 있는 다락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신기한 게 본관이 있고 별채가 있습니다. 전실을 기점으로 좌우가 달라요. 이제 그런 신기한 집 오늘 보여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거, 토지가 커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토지 큽니다. 이제 토지 면적은 181평이고요. 전용 알땅 같은 경우는 159.6평입니다. 이제 본관이랑 그다음 별채랑 <laughs> 다락방이랑 포치까지 다 합친 평수가 건평이 43평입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거 이제 금액 먼저 설명드릴게요. 금액 같은 경우에는 4억 1,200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럼 하거동 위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여기는 제가 하거동 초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까 시내권과 조금 더 접근성이 좋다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아울렛까지는 자차 한 3, 4분이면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울렛 기점으로 해가지고 펫타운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하지만 내가 조금 더 많은 레저를 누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장소를 선택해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펫타운도 있고 바로 옆에 여주에서 제일 큰 CC 컨트리클럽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로 5분 내로 이동하셔서 라운딩도 즐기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내 설명드려야죠. 시내 같은 경우는 여주역이나 이마트까지 자차 12분에서 15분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영동고속도로 IC 같은 경우에는 자차 6분에서 7, 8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기반시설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개별 정화조고 벌크 LPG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집, 신기한 집 오늘 보여드릴게요. 유일무이합니다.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세요. 그럼 홈지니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네, 저는 지금 단지 내도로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평지고요. 이미 다 입주하셔서 거주를 하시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아스콘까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도로 폭 같은 경우는 지금 6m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 보시면은 지금 이면주차 되어 있잖아요. 그래도 이제 소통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원활하게 이 점 안내해드리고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제일 이제 안쪽이에요. 이렇게 좌회전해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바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가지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지도로인데 가지도로도 6m다. 알았어. 여기 개조심 써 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이 집은 땅이 넓다 보니까 반려견 엄청 뛰어놀아도 될 것 같아요. 큰 개들도. 제가 오프닝 때 완전 뻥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집이 있더라도 이제 가려질 게 없습니다. 좌우로 집이 들어오더라도 이제 그 점 안내해드리고요. 일단 현관 같은 경우에는 우측이요. 바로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이제 진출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정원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에는 지금 이제 파쇄석 자갈로 지금 깔아주셨고요. 부동수전 확인하셨고요. 약간 구조가 좀 특이해요. 특이한 구조니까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에 전체적으로 지금 포치가 다 앞쪽으로 넓게 빠져있는 그런 디자인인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무암 데크로 앞쪽은 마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동하시기 편리하게 이렇게 또 이쁘죠. 약간 물결 모양, 뱀 같기도 하고요. <laughs> 스네이크? <laughs> 네, 이렇게 앞쪽에 이제 현무암 데크 넉넉하게 이제 깔아주셨고요. 앞에 잔디도 이제 식재를 해주셨고, 중간중간에 이제 조경수를 심어주셨는데 앞이 완전 뻥뷰잖아요. 앞이 진짜 뻥뷰예요. 아무것도 가려질 게 없습니다. 집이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정말로 만약에 들어온다고 치더라도 단차 차이가 엄청나게 여기가 위쪽이기 때문에 가려질 리는 없을 거예요. 분명하게. 진짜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가려질 리는 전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예쁜 조경수나 이제 꽃밭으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 여기를 앞쪽을 이제 꽃밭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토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진짜 예쁜 잔디 마당 사이즈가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마당에 약간 이렇게 굴곡을 줘가지고 두는 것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나무를 심어주셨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평평한 거 평지보다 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 걸리버하우스에서 많이 건축하는 스타일로 건축이 된 것 같아요. 흡사 진짜 걸리버에서 건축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걸리버에서 건축한 거 아닙니다. 미리 안내해드리고요. 목조주택입니다. 단층이고요. 전체적으로 포치 공간이 다 앞으로 빠진 스타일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별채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세라믹 siding이랑 그다음에 우드 세라믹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실 텐데요. 여기 지금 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여기로 왔다 갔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전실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전실로 넘어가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넘어가시죠. 일로 갈까요? <laughs> 포치 공간은 전실에서. 예.
계단 두 계단이죠. 올라오시면 되고요. 현관 앞쪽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포치가 아니고 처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마가 조금 앞쪽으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집, 문? 이제 여기가 전실인데 전실이 특이하게 아까 앞에서 외관에서 보셨던 그 포치 공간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제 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시면 됩니다. 폴딩이기 때문에 얘도 열으셔서 되면은 완전히 이제 개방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나오시면 아까 보셨던 그 포치 공간이에요. 만약에 폴딩을 더 하시고 싶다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창호를 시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막으시면 오히려 이 공간을 훨씬 더 쓸모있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활용하시라고 콘센트도 이렇게 양쪽으로 먼저 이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등도 다 들어옵니다. 지금 연결이 안 됐나? 아니면 저희가 아, 이건가? 이렇게 등도 다 들어옵니다. 등도 들어오니까 이 공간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청소해 주셔야 되잖아요. 청소를 해 주셔야 되니까 청소하기 훨씬 편리하게끔 창호를 설치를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옛날에 한옥에 있는 앞에 이제 그 뭐지? 한옥집 보면은 문이 있고 나와서 이제 막 앞에서 놀잖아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지금 딱 보셨죠? 불이 딱 켜져요, 센서로. 지금 전실에 불이 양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별채로 들어가는 공간 쪽에도 이제 시스템 전등이 되어 있고, 본관 별채 이렇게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관 쪽에 가시는 데에도 이제 센서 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좌측에 키 큰 신발장 4칸 마련되고 있고요. 바닥에 이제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얘는 그 폴리싱 타일이네요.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우측에 있는 것도 편백나무입니다. 편백나무가 전체적으로 전실에 포인트 시공되어 있는 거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럼 본관 먼저 보셔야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 처리가 됐어요. 안 보여요. 영림 제품입니다. 들어오세요. 영림 비싸더라고요. 근데 문이 컬러도 그렇고 영림 거 보면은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아요. 영림 게. 층고 좋네요. 실링팬도 있고. 탐나는 게 저게 시계인 것 같은데 잠시만요. 시계가 맞나 한번 보려고. 맞네요. <laughs> 맞아요. 예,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12시 39분인데 맞습니다. 35분 정도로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맞고요. 거실은 전체적으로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이게 저는 3중이거든요. 그다음에 시스템 창호로 전체적으로 다 이 브랜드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 향이 남동향이에요. 거실창 기준으로 남쪽에 좀 가까운, 더 가까운 남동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단층인데 위에 이제 2층에 다락방이 있는 구조예요. 내부 거실에 있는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가로폭 같은 경우는 3.79 하나 나오고요. 저기 계단 있는 데까지의 폭은 4.531 나옵니다. 소파를 두실 것 같으면은 여기 이쪽에다가 조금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간을 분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층고는 약간 박공 스타일인데 층고 지금 천장 높이가 굉장히 높거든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4.565예요. 그러니까 층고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가 주방인데 만약에 소파를 이쪽에서 이렇게 내셨잖아요. 그럼 이제 바로 주방으로, 그러니까 너무 큰 소파를 두시면 동선이 좀 걸릴 수가 있거든요. 걸릴 수가 있으니까 couch 스타일로 해가지고 왼쪽으로 조금 미루시는 것도 답이 될 수 있다. 아니면 나는 진짜 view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다 소파를 이쪽에다 두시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바로 넘어오시면 약간 주방 구조가 특이해요. 이렇게 안쪽으로 꺾여져 있어요. 꺾여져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상부장은 없습니다. 이건 식탁 대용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두시거나 여기 안쪽으로 두시고 생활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홈은 없습니다. 그 점 미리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상부장이 없는 이제 하부장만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기 3구 쿡탑이랑 후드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싱크홀이잖아요. 이제 앞쪽으로 환기창이 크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좌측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공간이 <laughs> 오히려 좀 좋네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냉장고를 둘 수가 없잖아요. 냉장고를 둬버리면 공간이 굉장히 많이 죽고 작아지기 때문에 다용도실에다가 냉장고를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이제 냉장고를 배치를 하시고요. 아래쪽에 지금 샤워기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뭐 아래쪽에 애벌 빨래 하시거나 뭐 그런 것들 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 보일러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보일러 아직 시공 전이고요. 그러면은 서브 냉장고를 이쪽에다 한 대 더 두실 수가 있습니다. 뭐 김치 냉장고나 뭐 다른 냉장고들 이쪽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 선반장이나 뭐 그런 것들은 약간 하프장 정도로 짜셔야 이제 동선에 걸리지가 않을 것 같아요. 답답함이 좀 덜할 것 같고요. 이제 방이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있는데 방 보시기 전에 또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에어컨이 아까 거실에 있는 에어컨이 층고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방 여기 주방하고 방 사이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 아까 다용도실에서 보셨던 세탁기 자리가 없었어요. 여기 반대쪽이 이제 세탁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 두셔가지고 타월을 세탁실로 활용을 하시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건식이죠. 건식 세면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 닦고 거울이 있고요. 이제 수납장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옆에 안쪽에 여기에다가 이제 문을 설치를 해주신대요. 그래서 이제 용변을 보실 때는 이제 프라이빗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뻥 뚫린 건 아니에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용변기랑 이제 스프레이건, 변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있어요. 어머, 단차가 있네요. 단차가 있어서 조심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랑 코너 선반장 두 칸 이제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비앙카 패턴의 타일로 포인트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세탁실이랑 앞에 있었던 건식 세면대랑 동일한 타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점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방 보여드릴게요. 그럼 전체적으로 방이 1층에 하나고요. 다락방이 있고 그다음에 별채에 또 방 공간이 있겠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특이합니다. 방 같은 경우에는 1층에는 무조건 방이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2.810에 3.541입니다. 도장 처리되어 있고요. 벽에, 그다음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방의 층고 같은 경우에 한 2.3 나오려나? 그러네요. 2.368 나옵니다. 딱 아파트 층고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일러 조절기, 네, 요 자리로 들어올 거예요. 여기가 계단 및 창고 공간이에요. 계단 및 창고 공간인데 여기 짐들 이제 갖다 넣어 놓으면은 약간 좀 지저분하게 보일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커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나 이제 딱 막아두시면은, 청소기 근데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여기 딱 생각했을 때 청소기 두면 딱 좋을 것 같다 생각했거든요. 예, 그럼 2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핸드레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손잡이 잡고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은 다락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하늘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 공간이 좌우가 있어요. 문을 기점으로. 그리고 이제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높습니다. 층고 같은 경우에는 1.975예요. 그러니까 낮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 같은 경우는 박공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수납장을 짜시거나 그렇게 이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뭐라 그래, 통으로 이제 다락방이 꽤 크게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이 있어요. 벽걸이 에어컨이 있으니까 이제 여름에도 에어컨 트실 수가 있고, 보시면 여기 안쪽에 창고방이 있거든요. 여기는 진짜 잔짐 딱 쟁여놓기 좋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안 그러면 이제 지인분들이 너무 많이 놀러 오셨을 때는 여기에 딱 1인분, 1인용 <laughs> 딱 이불 깔고 한 분은 주무실 수 있어요. 반대쪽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4명 정도 잘 수 있는 공간. 폭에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폭에서.
근데
이제 별채 보여드릴 거예요. 별채 같은 경우에는 전실에서 들어오시면은 우측입니다. 우측으로 바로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 제가 펜션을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쵸? 가족 두세 팀? <laughs> 이런 두세 팀이 딱 여기를 이용해도 하룻밤 자고 딱 좋을 것 같아요. 세컨 하우스로는 완전 적격이지 않나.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1층의 방 공간은 이제 여기가 다예요. 여기가 다고 2층 다락방으로 올라가실 수 있고, 그다음에 제 우측으로 지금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별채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이 있고, 지금 넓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재드려야 되냐면, 말고 그 슈퍼 싱글 2.496이거든요. 2.496에 침대를 두신다고 가정하면 슈퍼 싱글 정도 두셔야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동선이 2.771입니다. 여기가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은 여기 안쪽에 샤워할 수 있게 이 점 굉장히 좋네요. 조적으로 이렇게 딱 막아주셨어요. 칸을 딱 막아주셔가지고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세면대, 그다음에 젠다이 공간, 그다음에 양변기, 스프레이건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거울형 수납장까지 이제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이기 때문에 경사졌기 때문에 해바라기 수전은 없고 이제 샤워기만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보일러 조절기 아직 정확하게 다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이 점 안내해드리고요. 벽지가 아닌 도장 처리되어 있으니까 이 점도 안내해드릴게요. 그다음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이제 핸드레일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는데 여기다 그냥 침대 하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딱 그냥 밑에 내려가서 소파만 하나 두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침대 두셔가지고 이제 복층 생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주에서 지금 별채랑 이제 본관이랑 따로 있는데 한 건물 안에 있는 곳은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추워서 혀가 꼬이고 손이 얼고. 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다음에도 홈지니는 여러분들과 공감 가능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